네, 하이드로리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당일에 하이드로리튬이 종가로서 마이너스 5%로 마감했고 21선을 이탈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 하락이 더 예상되는 가운데 지금 하이드로리튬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봉 월봉상에서 하이드로리튬은 아직도 상방으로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겨우 어떤 종목이죠? 이제 겨우 지금 2023년에 만들었던 고점을 이제 겨우 지금 계속 하락 추세를 만들어다가 이제 겨우 거래량 동반한 상승이 나왔었어요. 자세히 보시면 월봉인데 월봉에서 5이평선에 각각 5이평선이 22평선을 이제 캔들이 20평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다. 즉 추세는 이제 상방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조정에 절대로 겁먹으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내려오게 된다면 지금 매수를 받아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물려 계시거나 나는 지금 물량을 더 태우고 싶어, 하이드로리튬 내가 보기에 정말 강력하게 올라갈게 강한 확신이 있으신 분들, 물론 저는 정말로 강한 확신이 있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내려오게 된다면 재매수 받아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충분한 확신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느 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바로 이 타점이죠. 지금 여기서 삼각수렴이 완성이 되고 이 타점에서 이제 날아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여기서 매수했다면 어떻게 됐죠? 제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거래일 만에 무려 50% 넘는 급등을 바로 챙겨갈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신뢰가 가시겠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서 지금 다시 한번 크게 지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대 라인이 어디고 어디서 지금 또 받아봐야 되는지 그런 라인들이 정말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시겠죠. 일단은 1차적으로 봐야 될 라인이 올라오는 62평대 라인 지금 2,000원대와 지금 이 매물대 라인 지금 2,300원대예요. 이게 분봉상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바로 이 매물대 상단 라인이죠. 보시면 여기 상단, 여기 상단 중첩되어 있는 2,400원대, 그리고 지금 62평선이 2,100원대였어요. 근데 2,100원대 여기도 매물대가 어느 정도 겹쳐 있는 부분이죠. 여기서는 종가 마감한 부분이고 여기서는 또 꼬리와 저항이 같이 겹쳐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일봉의 62평 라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두 구간으로 나눠볼 수 있다. 2,400원과 2,100원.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다시 횡보를 하다가 천천히 이 하락 추세선의 기울기가 있잖아요. 기울기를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천천히 가다가 한 번에 뚫고 지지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이 패턴 반드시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거리감이 좀 있잖아요. 그러면 천천히 빠지다가 한 번에 뚫고 지지가 나올 거다. 그렇죠? 실제로 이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 영상 구독하기 반드시 눌러서 지금 확인해보는 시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좋아요. 그러면 2,400원대, 2,100원대 지금 이 구간에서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그럼 도대체 상방으로 열렸으면 어디까지 볼 수 있냐, 그런 게 또 의문점이 들 수 있어요. 보면 월봉상에서 지금 여기 보이는 장기 이평 라인이 하나가 있어요. 120평 라인. 지금 120평 라인이 4,600원대죠. 그리고 4,600원대를 1차적인 저항대로 바라볼 수 있다. 보시면 여기 1,800원대 좀 내릴게요. 4,500원대 이 매물대 바로 박스권 하단이죠. 여기서는 무조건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도 내려가게 됐을 때 2,000원대라고 했죠. 2,000원에서 매수해서도 충분히 몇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죠. 무려 100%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타점이 완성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4,600원대를 돌파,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동일하게 저항이 맞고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그 다음 최종적으로 7,700원까지 열려있다. 어디죠? 장기 이평선과 여긴 매물대 상단 라인들이 겹치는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 7,000원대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도 최소한 3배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봉상에서 내려왔을 때 매수를 받아서 다시 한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거는 정말로 안전한 타점이에요. 왜? 앞전에 나왔던 상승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주었고 월봉상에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방으로 돌아나가는 거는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이기 때문에 눌림목으로서 타점을 접근해 본다면 여러분들 정말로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최소한 100%, 정말 크게는 300% 넘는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바로 타점 신호로서 내려오게 됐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한호가로 더 싸게 사서 충분히 한호가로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을 드리려고 해요. 제 영상 꾸준히 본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들 잡아내서 지금 3거래일 만에 5, 60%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타점들을 계속 잡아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타점들도 정확하게 잡아내서 이런 수익들 100% 그리고 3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지금 어떻게 신청하냐면 상단에 보이는 010-2358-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타점을 드릴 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타점 잡는데 기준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 기준이 되는 제가 사용하는 세력 지표가 있어요. 그 세력 지표를 활용해서 타점 잡는 방법 한번 살펴보는 시간 짧게 가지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구독자 이벤트 잘 살펴보고 오셨나요? 이렇게 이 정도의 상승 파동, 지금 제 세력 지표를 활용한다면 이런 저점에서 사서 이런 고점에 매도하고, 이런 저점에 사서 이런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을 보고 왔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를 사용한다면 충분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세력 지표는 정말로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좋습니다. 하이드로리튬 제가 다시 한번 주봉 월봉상의 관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월봉상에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원형 바닥으로 돌아나가는 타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중장기적으로 단기적 그리고 중기로 지금 두 가지의 목표가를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이 두 가지의 목표가 역시 100% 그리고 300% 넘는 상승을 낼 수 있는 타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로 더 싸게 눌림목에서 매수해서 다시 한번 매도하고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드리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충분히 한호가로 더 싸게 사서 한호가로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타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혹시나 물려 계신다면 괜찮습니다. 이런 구간에 물려 계셨다? 괜찮습니다. 내려왔을 때 저와 함께 한호가로 더 싸게 사서 다시 한번 상방에 지금 매도 타점에 수익을 날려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렇죠? 오히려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질 때, 이탈되었을 때, 이럴 때, 아 그러면 다음에 매수 타점 눌림목을 어디서 잡아봐야지 하는 그런 관점이 중요한 거죠. 왜냐, 지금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상방으로 돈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서야 다음에 2차 상승은 더 크게 나올 게 정말 명백하게 확실한 사실이니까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차트적으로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계속 영상 촬영하면서 이런 거래량들 동반한 상승이 나왔고 지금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으니까 아직도 세력은 이탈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더 크게 거래량들을 뽑으면서 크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주식에는 90, 100%는 없지만 제가 99%라고 할게요. 99.9%로 정말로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다. 그렇다면 타점을 정말 잘 잡는 게 중요하잖아요. 매수 타점을 잘 잡아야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고, 매도 타점을 제대로 잡아야 지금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타점 신호를 드리려고 구독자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진행한다는 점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하이드로리튬 다음 주에도 어느 정도 빠질 거다. 이 매물대 라인 2,300원, 2,000원대까지 빠질 거니까 여러분들 염두하시면서 그런 타점, 나 그래 좋아, 한호가로 더 싸게 사서 나도 한번 반등에 큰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하이드로리튬 제가 7,000원까지 무조건 간다고 했어요. 그때까지 영상 촬영할 테니까 반드시 구독하기 누르셔서 영상 계속 보러 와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가장 친한 지인이나 가족들한테 제 영상 하단에 보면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공유하기 버튼에서 제가 한 번씩 공유해 주시면서 유튜브에 이런 타점 최 선생이라고 있는데 같이 한번 공부해보자 하면서 계속 올해 정말로 주식시장이 정말로 좋을 예정이거든요. 그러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